이 두루마리에는 마음이 병든 자들에게 새 아닌 숭배를 멀리하라며 차분하게 종용하고 설득하는 글귀가 가득 적혀 있습니다. 달의 성녀라 불리는 이 여신은 오직 거짓만을 속삭이며 어떠한 문제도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공허하고 창백한 먼지구덩이일 뿐인 달의 바다처럼 차갑게 희미한 애정만을 느낄 수 있을 뿐이고 그마저도 신도들에게는 점차 희미해진다고 합니다. 이 두루마리에서는 그 대안으로 오직 진실만을 말하는 샤를 언급하고 있습니다. 샤의 애정은 너무나 따스해 어둠과 슬픔, 허무의 여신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라는 것입니다. 하지만 그것이 왜 그렇게 믿기 어려운 일일까요? 마음이 병든 자들은 그들을 가장 잘 이해하는 여신의 품에서 도움과 축복을 찾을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.